안녕하세요. 오늘은 멜버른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모두 아시다시피 멜번에는 무료 트램존이 있죠? 이 무료 트램존이 워낙 넓은 시티 지역 곳곳을 포함하다 보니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는데요. 오늘은 무료 트램존 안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무료 문화생활 투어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 둘러볼 곳은 바로 멜버른의 랜드마크 같은 곳이죠. 플린더스 스테이션입니다. 찾아봤던 것보다 이 근처에 둘러볼 만한 곳이 워낙 많았는데요. 저는 플린더스 역의 입구를 정면으로 마주보고 있는 세인트폴 성당을 먼저 둘러봤어요. 멜버른 시티에는 대성당이 여러 곳 있는데요. 세인트폴 성당은 그중 한 곳으로 웅장한 크기와 멋있는 외관뿐만 아니라 내부 또한 조용하게 둘러보기 좋은 곳이었어요. 가톨릭 신자가 아니더라도 꼭 한번 다녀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내부 벽면에는 수많은 전쟁 참전 용사들을 기리는 내용들도 있고 높은 층고와 스테인글라스 창문들이 너무 멋있는 곳이었답니다. 저는 운이 좋아서 다음 미사를 준비하는 오르간 연주자의 연주까지 듣고 귀 호강하고 왔어요. 참고로 이 성당 입구 앞이 플린더스 스테이션을 배경으로 사진 찍기 정말 좋은 스팟이랍니다. 두 번째로 돌아볼 곳은 세인트폴 성당 바로 근처에 위치한 호저레인이라는 곳입니다. 일명 미사거리로 유명한 곳이죠. 여기는 그래피티가 꾸준히 변하다 보니까 저는 멜버른 방문할 때마다 한 번씩 가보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사진 명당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 스트리트이 유독 냄새가 안 좋다는 것은 참고해주세요. 호저레인에서 길을 건너면 두 개의 아트센터가 있는데요. 제가 다녀온 곳은 바로 더 이안 포터 센트리 멜버른 미술관입니다. 이곳은 빅토리아 국립미술관의 미술 컬렉션 중에서 호주 예술 분야를 중점적으로 보여주는 전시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시기별로 다양한 무료 전시가 있고 원주민들의 역사를 보여주는 전시뿐만 아니라 다양한 현대미술 작품들도 감상이 가능합니다. 미술관을 둘러본 후에 프린스 브릿지를 따라서 킬다 스트리트 쪽으로 조금 내려가 봤는데요. 마침 제가 간 날이 일요일이라 근처에 선데이 마켓이 있다고 들어서 한번 구경해보기로 했어요. 대부분 호주 마켓들을 생각하고 갔다 보니 규모는 좀 작은 편이었어요. 이게 정말 끝이라고 싶을 정도로 짧은 거리였는데요. 그래도 아기자기한 기념품들도 많아서 저도 하나 구입했답니다. 고퀄인 만큼 가격은 좀 비싼 편이었습니다. 저렴한 기념품은 빅토리아 마켓에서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킬다 스트리트의 선데이 마켓을 지나서 내려오면 보이는 이 어마어마한 크기의 건물, 바로 내셔널 갤러리 오브 빅토리아, 빅토리아 국립미술관입니다.
사실 이곳은 이번이 두 번째 방문인데요. 안 가보신 분들은 정말 꼭 다녀오시라고 추천하고 싶은 곳입니다. 입장하면 바로 입구에 보이는 곳에 짐을 맡기는 곳이 있는데 이게 옵션이 아니고 두꺼운 점퍼나 가방을 메고 있다면 보안 요원이 관람 전에 짐과 옷을 꼭 맡기라고 하더라고요. 무료로 제공되는 서비스니까 가볍게 짐 맡겨두고 둘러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 규모의 미술관의 이용료는 얼마일까요? 바로 무료입니다. 물론 유료 전시도 있지만 이를 제외한 대부분의 전시관이 무료로 감상이 가능하답니다. 아시아 전시관에는 한국 전시관도 따로 있었어요. 곳곳에 피카소나 앤디 워홀 같은 유명 작가들의 작품들도 볼 수 있어서 한두 시간은 훌쩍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 플린더스역 근처를 지나는 무료 트램존의 또 다른 지역 칼튼 공원입니다. 구글맵만 보시더라도 이 공원이 얼마나 큰지 확인이 되는데요. 이날은 특히 날씨도 너무 좋아서 산책하기 너무 좋았어요. 칼튼 공원 안에는 왕립 전시관과 멜버른 박물관이 있는데요. 사실 이 두 곳은 무료 입장은 아니지만 특히 왕립 전시관은 건물 외부와 조경 근처에서 사진만 찍어도 될 정도로 크고 멋있어서 영상에 넣어봤어요. 놀란 점은 멜버른 대학교 졸업식을 이 왕립전시관에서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왕립전시관 정문 근처에는 분수대와 조경도 워낙 잘 되어 있어서 멋있는 사진 스팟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공원 산책이 끝나고 나서는 빅토리아 주립도서관을 찾았습니다. 호주 도서관을 검색해보면 고풍스러우면서도 굉장히 멋있는 이곳에 돔 사진이 빠지질 않는데요. 워낙 사진 찍으러 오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 입구에는 이 돔으로 가는 위치까지 표시되어 있었어요. 여전히 이 고즈넉한 책상에서 공부나 독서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이죠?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는 거기는 어딘가 싶어서 둘러보니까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꼭대기층에서 바라보는 view도 정말 멋있지 않나요? 이 view를 바라볼 수 있는 층은 총 3개의 층인데 층 중간중간에 다양한 전시도 진행되고 있었어요. 이 외에도 모던한 스타일의 열람실도 꽤 많은 편인데 멜번 관광이나 구경 오셨다면 이 돔도 꼭 한 번은 보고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릴 장소는 바로 퀸 빅토리아 마켓입니다. 시드니의 패디스 마켓 혹은 플레밍턴 마켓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 여긴 워낙 마켓 부지가 커서 정말 다양한 섹션들이 있었어요. 저는 곧 문 닫기 직전에 도착하는 바람에 후다닥 거의 뛰어다니면서 구경하느라 다 돌아보지 못했지만 제가 돌아본 스페셜티 쇼핑 부분 외에도 과일이나 야채 가게들이 모여있는 곳, 건물 내부에는 일반 음식 코너, 육류나 해산물 코너, 유제품 코너 등 다양한 곳들이 있었습니다. 8월 말까지는 매주 수요일에 나잇 마켓도 열린다고 하니 색다른 분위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마켓 구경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멜버른 무료 트램존 안에서 무료 문화생활 즐기기 편 어땠나요? 사실 제가 다녀온 곳 말고도 할 것도 볼 것도 해볼 것도 너무 많았는데 시간이 별로 없다 보니 근처에서 둘러볼 수 있는 곳 위주로 한번 둘러봤습니다. 이 외에도 What's on 멜버른 웹사이트에서 Free Exhibition, Free Activity 같은 것들을 검색해보시면 주말에 잠깐 혹은 일정 기간 동안 진행되는 다양한 문화생활들을 찾아보고 계획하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그럼 채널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안녕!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